아따, 이거는 뭐, 이건 포도나무네. 아따. 아, 아, 아따. 어. 가서 뭐, 우리 그, 아시안게임 주경기장 옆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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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저, 저, 포도, 포도, 포도밭에 그 보면 주차 막 비닐을 씌워놨대. 아따, 저 뭐, 제주도에서 이제, 어, 비, 비행기 앞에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경산역에 도착합니다.
경산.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 경산에 무슨 대구대학 있다 카더만은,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yeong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저기였나? 저기도 무슨,
Thank you.
그럼 대구, 대구가 다 돼가네. 음, 그렇군요. 아, 여기 이제 집화장이다. 아따, 이제 복숭 저기를 다 갖고 들어가나 보다. 아무튼, 복숭 향기 생각하니까 진짜 참 먹고 싶다.